한국과 일본 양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뉴스가 있습니다. 바로 배우 이현진이 무려 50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주택을 구입했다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일본의 인기 가수 후쿠다 미라이와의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소문이 일파만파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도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이 높았던 가운데 이번 주택 구매 소식은 결혼을 앞둔 신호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현진이 새로 구입한 이 주택은 서울 한복판에 위치한 고급 주택가로 그야말로 꿈의 집이라고 할 만한 수준입니다. 이곳은 철저한 프라이버시를 보장해주는 구조와 더불어 한국과 일본 양국의 연예인과 재계 인사들이 모여 사는 지역으로 유명한데요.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이 결혼 후 함께 살 신혼집을 마련한 것 같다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주택은 이현진의 개인적 취향과 스타일이 고스란히 반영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집안에 들어서면 최고급 가구와 예술 작품들이 가득해 그가 얼마나 세련된 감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죠. 특히 영화 포스터와 액자들로 장식된 개인 영화관은 이현진이 배우로서의 열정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설계되었고, 거실에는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는 대형 창문을 통해 서울의 멋진 전경을 감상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집안에는 단순히 거주 목적을 넘어선 다양한 기능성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트니스 룸과 스파 공간은 물론이고 집안에서 소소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차분한 서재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팬들은 이 모든 공간이 그와 후쿠다 미라이가 결혼 후 평온한 가정 생활을 꾸리기 위해 준비된 것 같다며 더욱 결혼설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이 주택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가족 친화적인 설계입니다. 이현진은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넓은 정원과 가족 행사를 위한 바비큐 공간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이런 설계 요소는 그가 앞으로 가정을 꾸릴 준비가 된 것 아니냐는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의 부모님이 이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아들이 혼자 힘으로 큰 금액을 투자해 주택을 구매한 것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며 결혼 준비가 이루어질 경우 그를 적극적으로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후쿠다 미라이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 인물인지를 알고 있으며 양국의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어 두 사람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몇 년 전 뮤직 페스티벌에서 처음 만나 서로의 음악과 연기 스타일에 대해 깊은 대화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연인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이 소식은 한국과 일본 연예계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두 사람은 국경을 넘은 사랑의 예로 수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아왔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서로 다른 나라의 문화와 언어의 차이를 극복하고 있으며 사랑을 키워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한국과 일본 양국의 팬들은 그들의 결혼을 기대하며 SNS를 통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만약 결혼이 성사된다면 팬들은 두 나라에서 동시에 결혼식을 열어줄 것을 바라는 열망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는 두 나라의 팬들이 직접 참여하여 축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넘어 한국과 일본 팬들에게 새로운 소통의 장을 열어줄 중요한 이벤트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현진의 이번 주택 구매는 그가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후쿠다 미라이와 함께 평온하고 안정적인 신혼생활을 꿈꾸고 있으며 팬들과 대중은 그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정은 단순히 사랑과 결혼을 넘어 한국과 일본 팬들에게 큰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팬들은 이현진이 결혼 후에도 배우로서 활동을 이어가며 더욱 성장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연기와 인생에 대한 진지한 자세를 유지해왔으며 이번 결혼과 새집 구매는 그가 인생의 중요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두 사람의 신혼생활이 한국과 일본 연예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결혼을 준비하는 듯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이현진 씨, 앞으로 그가 펼쳐갈 새로운 챕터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배우 이현진과 일본의 인기 가수 후쿠다 미라이. 이들이 몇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설로까지 이어지면서 팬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이현진의 부모님이 보여준 반응에 더욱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과연 부모님은 아들의 결혼 가능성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현진 부모님의 솔직한 반응을 전해드립니다. 이현진이 후쿠다 미라이와 결혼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퍼지자 부모님은 처음엔 크게 놀랐다고 전해집니다. 아들에겐 언제나 어린 아이와 같은 눈빛을 보내는 부모님에게는 결혼이라는 단어가 아직 어색하다고 할 수 있죠. 현진이가 벌써 결혼을 준비할 나이가 되었나 싶어 마음이 이상했어요. 라며 부모님은 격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 마음을 가다듬고 아들의 행복을 생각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부모님은 현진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우리도 응원해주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부모님은 아들이 사랑하는 후쿠다 미라이에 대해 매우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따뜻한 성품과 책임감 있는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는데요. 미라이는 첫 만남 때부터 예의가 바르고 마음씨가 참 고운 사람이라는 걸 느꼈어요. 현진이 곁에 있으면 잘 어울릴 것 같더군요. 라며 부모님은 미라이에 대해 깊은 신뢰를 보였습니다.
후쿠다 미라이가 보여주는 다정함과 배려심은 이미 부모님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부모님이 아무런 걱정 없이 이 결혼을 바라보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과 일본이라는 서로 다른 문화 속에서 살아온 두 사람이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닐 거라는 현실적인 우려가 있었죠. 부모님은 결혼은 단순한 사랑으로만 되는 게 아니에요. 문화 차이와 양국 가족의 전통이 다르기 때문에 이를 극복하기 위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거예요. 라고 솔직한 의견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현진이와 미라이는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참 예쁘고 든든해요. 둘이 마음을 맞춰간다면 잘 해나갈 수 있을 거예요. 라며 긍정적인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부모님은 아들이 평생의 반려자를 선택하는 일에 있어서 누구보다도 현명한 판단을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특히 이현진이 스스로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모습에 자랑스러움을 느낀다고 전했는데요. 우리 아들이니 잘 해낼 거라 믿어요. 그가 선택한 길이라면 어떤 결정을 하든지 응원하고 싶어요. 라고 부모님은 말했습니다. 그들은 후쿠다 미라이와의 결혼이 아들의 행복을 위한 선택이라면 기꺼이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밝혔습니다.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관계는 양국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가지는 관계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연예계에서 활약 중인 두 사람이 만나 사랑을 키워가는 모습은 국경을 초월한 사랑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결혼 가능성이 언급되자 양국 팬들은 SNS를 통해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이 결혼으로 이어져 영원히 함께하길 바란다는 팬들의 바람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열렬합니다. 이현진의 부모님은 결혼이 가져올 많은 변화에 대해 솔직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한편으로는 아들의 결혼을 축하하고 아들이 선택한 사랑을 존중하면서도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한 걱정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부모로서 결혼이라는 큰 변화를 지켜보는 마음은 복잡해요. 하지만 우리 아들이 잘 해낼 거라 믿고 있어요. 라며 부모님은 굳은 믿음을 전했습니다. 부모님은 아들의 선택에 대해 진정으로 존중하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든 끝까지 지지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부모님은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가 앞으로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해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서로의 곁에서 성장하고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두 사람을 지켜볼 것입니다. 부모님은 현진이가 배우로서 뿐만 아니라 가정을 이끌어갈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도 성장하길 바라요. 미라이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